예, 오 점 일 번 보겠습니다. 예, 체중이 백이십 파운드인 사람이 승강기 내부에 설치된 체중계에 있대요. 그러니까 승강기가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누가 체중계를 달아놨나 봐요. 그리고서 여기 사람이 딱 서 있는데 그때 이 사람이 백이십 파운드랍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해볼 건 승강기가 가속하는 거죠. 그래서 먼저 해볼 건 승강기가 만약에 사분의 일 g의 가속도로 위로 가속하고 있다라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체중계에 나타나는 무게가 얼마인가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승강기 자체가 가속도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비관성 기준계가 돼요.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관성력을 느끼게 될 겁니다. 그래서 힘 따져주면은 이제 아래로 엠지 중력이 있을 거고 관성력 마이너스 엠에이 프라임이 있을 텐데 이제 얘가 이제 가속도의 방향과 반대 방향이죠. 얘는 위로 올라가고 있으니까 얘는 아래로 자, 작용할 겁니다. 그래서 사분의 일 엠지가 될 테니까 총 나타나는 힘은 엠지 더하기 사분의 일 엠지 해줘서 사분의 오 엠지가 되고요. 그럼 얘는 음, 백이십 파운드, 원래 질량이 백이십 파운드였으니까 백오십 파운드가 될 거고요. 뭐 무게를 굳이 구해보자면 이제 곱하기 구 점 팔 해주면 되겠죠. 미터 per sec 제곱해서 단위 바꿔서 해주면 무게가 나올 거고요. 체중계에 나타나는 질량, 체중계에는 질량이 나올 테니까 체중계는 아마 백오십 파운드라고 나올 겁니다. 이번에는 이제 사분의 일, 똑같은 사분의 일 가속, 사분의 일 g의 가속도로 아래로 내려간다고 해봅시다. 그럼 관성력의 방향이 바뀌죠. 가속도의 방향과 반대 방향이니까 이제 위로 사분의 일 엠지의 힘이 작용할 겁니다. 관성력이. 그럼 이 작용하는 힘은 엠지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엠지가 돼서 얘는 사분의 삼 엠지죠. 그럼 원래 백이십 파운드였으니까 얘는 이제 구십 파운드의 질량이 될 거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힘을 구해보자면, 무게를 구해보자면 곱하기 구 점 팔 미터 per sec 제곱 단위에 맞춰서 이제 곱해주면 될 거고요. 체중계에 나타나는 질량은 이제 구십 파운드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백오십 파운드, 구십 파운드가 될 겁니다.